자, 이거 따다가 이걸 이렇게 해서 맨손으로 할까?
꾸지뽕.
꾸지뽕을 이렇게 잉끌려요. 잉끌려서 국물을 내서
아주 잘 익었군요.
예, 작업은 조금 힘들어요.
이렇게 하기 싫으면 갈아도 되나요?
예, 갈아도 되는데 그냥 이왕이면 이렇게 하면 좋아요.
네. 이렇게 나와요.
예? 나오고 있어요.
예쁘다, 색깔.
자, 오늘은 꾸지뽕 고추장을 만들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내가 이거를 또 안 쓴다고 하도 또 우리 또 이렇게 연락을 주셔서 장갑 끼고 이거 쓰고 하라고 해서 합니다. 이거 쓰면 내 이쁜 미모가 가려지는데. <laughs> 자, 오늘은 뭘 하냐면 이게 그 꾸지뽕 열매를 따다가 분리해서 그냥 놔두면 안 되겠죠. 소금 2, 설탕 3 정도 해갖고 이렇게 계속 저어가면서 놔뒀어요. 가을이니까 계속 추워지니까 이렇게 저어서 놔뒀다가 놔둬서 그 국물이고요. 이제 이것도 조청을 해서 이따가 같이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냥 여기 압력솥 빨리 하려고 이 압력솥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국물을 넣어서 찰밥이 여기 1kg 또 1200. 그래서 여기다 부어서 식혜를 만들어야 돼요. 이건 엿기름인데 이렇게 쳐야 돼. 엿기름 가루. 가루라고 하면 그거 사다가 그냥 하면 절대 안 돼. 이걸 쳐서 이렇게 가루로 완전 미세한 가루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 미세한 데다 해서 쳐서 이게 들어가야 되거든.
곱게 채 받쳐주세요.
이게 500g. 엿기름 가루가. 엿기름이 많이 들어가야 달아.
그냥 보온으로 해서 6시간 후면은 이게 돼요. 무엇이 되냐고요? 식혜가 돼요.
식혜.
그냥 이대로 보온으로 그냥 덮어놓으세요. 이렇게.
네.
그냥 이거 완전히 저 식혜처럼 삭지 않게, 이제 식혜처럼 했잖아요. 근데 식혜처럼 식지 않게 않은 상태에서 이제 한 5시간 좀 됐을 때 6시간 좀 돼야 식혜처럼 완전히 삭거든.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죠. 이거를 이제 지금부터 이거를 끓여야 돼요.
음.
이제 취사를 놓고 끓이기 시작해야 돼요.
음.
됐죠?
네.
그러면 뚜껑 열어놓고 취사 이렇게 해서 그냥 끓이는 거야. 이게 끓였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오. 오.
보글보글 이게 다 끓였어요.
음.
이거는
음.
끓였으면 이제 식혀야 돼. 빨리 하기 위해서 식히는 거야.
몇 도로 식히죠?
또 30도에서 40도로
음. 지금 100도니까 좀 식혀야겠네요.
한참 식혀야 돼. 메주가루는 뜨거우면 안 돼.
음.
식혔어요. 그럼 이게 뭘까요? 이거는 조청 만들어 놓은 거.
어.
이거는
꾸지뽕 좋죠.
조청 다 넣을까? 이거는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간 거 이거.
음. 와.
그냥 그 씨하고 과육하고 분리시켜서 조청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네. 음. 어마어마하네요.
메주가루를 내야 돼요. 메주가루 1kg, 고춧가루 2kg.
음.
내 고춧가루 다른 건 더 넣어야 돼. 이거는 이 자체가 이렇게 빨갛기 때문에 고춧가루를 많이 안 넣어도 돼.
그럼 안 많이 안 맵겠네.
그래서 위장 약한 사람들이 이렇게 먹으면은 고춧가루 얼마 안 넣어도 이거 빨갛고 맛있어. 고추장 내주에 여러 가지 약재를 넣었어.
약초가 많이 음.
뭐 초석잠에서부터 우슬뿌리 같은 거 넣어서.
고춧가루를 굵게 빻아, 우리는.
음,
왜 그냐면 그렇게 해야 우리가 뭐 음식에 넣을 때도 좋아.
음. 굵게 빵, 고춧가루.
이제 삭을 거야.
음.
저기를 이제 넣어놔서,
메주가루 넣어서.
메주가루 넣어놔서 삭아. 이거는 찌개 같은 거 해 먹는 것보다 그냥 쌈 싸 먹는데,
음,
또 밥 비벼 먹는데 이런 거면 좋아.
음.
이거 맛있게 간장 넣을까?
네.
간장 넣으면 더 맛있어. 이걸 한 대 정도 넣으면
음, 음.
자, 우리 간장을 요것을 넣자.
오.
이 간장이 엄청 맛있잖아? 너무 작아? 아까 간이 하나도 안 됐어.
간이 하나도 안 됐어. 어허.
이렇게 생겼어도 다 삭은다.
음,
우리 것이 고추장이 맛있는 게 그거야.
시간이 지나서 삭았어. 음,
사가서도 그러고 이 메주가루가 고약에 들어갔잖아.
네.
자, 이렇게 해서 놔뒀다 며칠 놔뒀다가 이제 간 완전히 봐갖고 넣어야 되거든. 이게 오늘 이제 끝이야. 놔뒀다 자, 이렇게 섞어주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다 삭으면 며칠 후에 여기다 이렇게 딱 덮어놨다가 며칠 후에 담아서 먹으면 되거든. 색깔 좋죠? 꾸지뽕 고추장 끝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지뽕 있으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맛있어요. 물론 뭐 이제 찹쌀 고추장이나 뭐 보리쌀 고추장 뭐 이런 걸 해야 구독자 수는 좋지만, 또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활용을 안 하니까 구독자 수는 별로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거 조금씩 갖고 있으신 분들 맛있게 고추장 담아 드시라고 이렇게 오늘 꾸지뽕 고추장을 담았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완결된 꾸지뽕 고추장이에요. 그래서 고추장을 이렇게 담았더니 너무 맛있어요. 물은 1도 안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했느냐면 꾸지뽕을 엄청 우리 지인이 주셔서 엄청 따왔어요. 따다가 씨하고 씨를 이렇게 비벼서 해서 즙을 냈어요. 익은 꾸지뽕 그 즙을 열매로 즙을 내서 일부는 조청을 담아놨어요. 조청 담아놓을 때는 그냥 조청 담으니까 설탕이나 소금이 전혀 안 들어갔고 너무 많아서 일부는 설탕, 삼, 소금 2를 넣어서 계속 그 국물을 계속 이렇게 저어줬어요. 그냥 놔두면 안 되게 계속 계속 뭐 2, 3일에 한 번씩 저어줬다가 이번에 가을에는 바빠서 못했다가 이번에도 이렇게 조청을 담았어요. 아니, 조청이 안 했고 <laughs> 고추장을 담았어요. 고추장을 담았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해서 조그만 그냥 일반적에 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드셔보세요. 근데 약간 꾸지뽕 향은 납니다. 짜지 않아요. 맛있어요. 이제 이걸 드시고 싶으시죠? 그래서 드시고 싶으면 드시는 방법이 딱 한 가지 있어요. 일단 저희 식당으로 오셔야 돼요. 오셔서 이렇게 꾸지뽕 고추장만 있는 게 아니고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뭐 풋고추 조청, 흑마늘 조청, 아로니아 조청, 함초 조청, 보리수 조청, 앵두 조청, 복분자 조청 별거 다 있고, 이제 표고버섯 이제 소금도 있고 도라지, 무 조청에서부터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맛보시려면 저희 집으로, 이건 이제 저거 지금 위에 이 뚜껑 술은 막 30년이 넘은 것들이에요. 최하 10년이 넘었어요, 다. 많죠.
이건 이제 꽃차도 여기가 다 이렇게 있어요. 꽃차도 이렇게 다 있고, 댄잎소금은 특허받았다 했죠? 댄잎소금, 간, 새순, 간이차도 있고 모든 건 다 있어요. 은행, 뇌에 좋은 은행잎차도 있고요. 여주도 있고요. 뭐 민들레차에서부터 접골목차도 있고, 또 뼈에 좋죠. 접골목차가 또 이렇게 적하수 막걸리 식초에서부터 막걸리 식초, 뭐 모든 혼합 식초, 뭐 사람들 뭐 이렇게 해서 뭐 흑미식초라는데, 아 뭐 흑초라는데 그냥 흑미식초예요. 그냥 이렇게 다 이런 것들, 이렇게 발효도 오미자 발효도 있고, 뭐 별것이 다 있고, 또 우리 또 이렇게 도자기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도자기도 이렇게 있고요. 또 이제 우리 중요한 것이 있어요. 저희 집은 이렇게 36가지가 밥상이 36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름과 효능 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음,
이렇게 써 있어서 이렇게 36가지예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저쪽으로 가서 저쪽 뚜껑을 열어볼까요?
음.
이렇게 해서
와, 와,
이렇게.
와, 엄청 많네요.
그래서 야, 내가 입을 막고 얘기해야지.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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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도 있고 효능도 있으니까 다 하나씩 갖다 이렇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름이 여기 다 밑에 있어요. 이렇게 다 있어서 그리고 차례대로 갖다가 드시고 자기하고 맛있으면 맛있어요. 근데 아무리 방송 TV에서 어디서 좋다고 만병통치약같이 얘기하지만 모든 사람한테 그게 맞아서 만병통치약은 없어요. 자기하고 맞아야 맛있고 자기 몸을 이롭게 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이것들 맛을 보시려면 일단은 저희 식당으로 오세요.
음,
아셨죠? 뭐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이렇게 다 도자기도 만들어서 우리가 다 쓰고요. 이거 다 있어요. 가득가득
음,
가득가득 해놓고 우리 또 염색 해놓은 것도 보실랍니까? 염색해서 옷도 해놓은 것도?
자, 보세요. 지금은 내가 요 조각, 옷 만들고 남은 조각천으로 다 지금 조각잎으로 지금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예쁘다.
조각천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아주 이쁘게 만들 거예요.
어,
아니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 정말 여러분들의 생각도 못한 것들이 있겠어요. 이게 가물로 이렇게 문양을 내갖고 양파 염색 해놓고 막 한 것마다 다 다르죠. 요 또 이건 또 다른 색이 나오죠. 이렇게. 제가 한국화 그림을 그리다가 말아서 그냥 천연 이 문양을 내다가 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마무리 짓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다.